자, 요즘 시계 매니아들 사이에서 화제인 시계가 있어요. 카시오 지샥의 GA2100. 품번보다 GR오크라는 별명으로 더 유명한데요. 하이엔드 시계 끝판왕 오데마 피게의 로얄 오크와 닮았기 때문이에요. 올검 모델 같은 건 품귀 현상까지 나타났을 정도로 초대박이 났어요. 단돈 10만원으로 몇 억짜리 시계의 스멜을 맡을 수 있다는 게 인기 요인이겠죠. 근데 요새 GR오크뿐 아니라 지샥이라는 브랜드 자체가 심상치가 않아요. 판매량을 보면 확연해집니다. 90년대를 정점으로 연간 200만 대 수준까지 폭락했던 판매량은 2010년대 들어 다시 급상승, 절대 깰 수 없을 것 같았던 연간 600만 대 전고점은 2013년에 갈아치웠고요. 2017년에는 누적 1억 대, 2019년에는 연간 1000만 대의 벽도 깨버립니다. 스마트폰 시대에 이 정도 성장세를 보이는 시계는 애플워치와 지샥이 유이한데, 카니에, 퍼렐 윌리엄스, 어셔, 저스틴 비버, 리안나 등 재산이 천문학적인 셀럽들도 플라스틱 지샥을 즐겨 차고요. 걸치기만 하면 품절시킨다는 GD의 저녁시계 역시도 지샥이 빅 페이스. 평소 지샥을 좋아해서 뮤비에도 자주 등장시킨 에미넴은 기어코 지샥과 콜라보 제품까지 내버리고 말아요. 셀럽들을 열광시킨 이 지샥의 매력이 뭔지 궁금한데 이제부터 지샥 스토리를 하나씩 풀어가 보도록 하죠. 자, 70년대 초까지만 해도 손목시계라는 건 자동차 값에 삐까뜰 만큼 고가의 물건이었어요. 특별한 일이 없는 한 시계 하나로 평생을 쓰는 게 당연한 거였겠죠. 지샥의 아버지 이베 키쿠오도 마찬가지였어요. 고등학교 입학 선물로 받은 손목시계를 고등학교 3학년, 대학교 4학년, 카시오에 입사하고 5년, 그렇게 12년 이상을 애지중지 사용하던 중이었는데, 그런데 어느 날 대참사가 발생합니다. 회사 복도에서 누군가와 부딪혀서 시계가 떨어진 거예요. 바닥에는 시계줄, 유리, 문자판이 전부 분리되어서 시계 해체쇼가 벌어진 상황. 그런데 이 모습을 본 이베 키쿠오는 충격을 받기보다 감동을 받았다고 해요. 왜 그랬느냐? 시계라는 게 정밀기계였기 때문에 떨어지면 깨진다라는 걸 상식처럼 알고는 있었지만 정작 실제로 본 적은 단 한 번도 없었던 거죠. 그런데 머릿속으로 상상만 해보던 일이 눈앞에서 벌어졌고 상상이 실제가 되니까 무언가 감동이 밀려오더라. 변태라고 할 수 있죠. 이베 키쿠오는 이 감동을 좀 특이한 방법으로 표출합니다. 당시 카시오에서는 사원들이 한 달에 한 번 새로운 기획이나 상품들을 제안하는 시스템이 있었어요. 테마명, 구조안, 실험 스케줄 등을 전부 써놓게 되어 있었고 이베 키쿠오도 항상 빽빽하게 제안서를 채우곤 했거든요. 그런데 이번엔 딱 한 줄만 적어서 내버려요. 떨어뜨려도 부서지지 않는 단단한 시계. 경직되어 있기로 유명한 일본 회사에서 너 반항하냐? 이런 소리를 들을 게 뻔했겠죠. 아니나 다를까 다음날 출근하자마자 상사한테 호출이 있었다고 해요. 혼날 각오 단단히 하고 들어갔는데 놀랍게도 한번 개발해봐라 라고 허락이 떨어집니다. 지샥이 탄생하게 된 순간이었어요. 이 무렵 시계바닥은 쿼츠 파동이 현재 진행 중이었어요. 저렴한 쿼츠 시계가 개발되면서 무겁고 두껍고 비싸기까지 한 스위스 시계들이 줄줄이 비엔나로 망해가던 중이었거든요. 그런데 이베 키쿠오가 다니던 카시오는 세이코, 시티즌과 더불어 일본 쿼츠 3대장이라고 불리던 회사. 당시 쿼츠 회사들은 쿼츠의 장점을 십분 살려서 더 얇고 더 가볍게 만드는 걸 지상 과제로 삼았어요. 그런데 부서지지 않는 시계를 만들려면 시대의 흐름에 역행하는 두꺼운 시계를 만들어야 했거든요. 연구실엔 얇은 시계를 만들기 위한 시설밖에 없던 상황에서 이베 키쿠오 혼자서 제로 베이스부터 연구를 해야 되는 상황에 직면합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안 한다고 할 걸 엄청난 <laughs> 후회를 했다고 하죠. 우선 이베 키쿠오는 시계를 고무로 감싸서 떨어뜨리는 실험을 해보기로 해요. 사람들이 잘 오지 않는 3층 화장실 창문이 그의 실험실. 그런데 이 높이가 공교롭게도 딱 10m였거든요. 딱 떨어지는 숫자를 좋아하던 이베 키쿠오는 운명을 느꼈다고 하죠. 이걸 계기로 10m에서 떨어뜨려도 깨지지 않는 시계, 10기압에서도 방수가 되는 시계, 배터리가 10년이 가는 시계, triple ten이 지샥의 목표가 됐어요. 화장실을 오가면서 떨어뜨리고 분석해보길 수백 번, 결국 성공하긴 했는데 야구공보다 더 커져버린 게 문제였죠. 탁상시계 개발이었으면 성공이었을 텐데 이걸로는 안 되겠다고 판단한 이베 키쿠오는 내부 구조 자체를 바꿔보기로 해요. 연구 끝에 5단계 충격 흡수 시스템을 개발할 수 있었고 크기는 획기적으로 줄어듭니다. 이베 키쿠오의 말에 따르면 이때 99%의 성공을 확신했다고 하는데 바로 여기서 나머지 1%가 발모가지를 꽉 잡고 놔주질 않게 돼요. 그게 무엇이냐? 실험을 할 때마다 딱 한 개의 부품이 번갈아 부서지는 현상이 발생한 거예요. LCD를 보강하면 초크 코일이 부서지고 초크 코일을 보강하면 쿼츠가 부서지고 쿼츠를 보강하면 LCD가 부서지는 개미지옥 회전문에 걸려 번번이 실패를 맛보게 돼요. 여기까지 오는데 걸린 시간만 무려 2년. 회사에서는 이미 그래피티 샥을 줄인 G샥이라는 이름도 정해놓고 출시일까지 못 박아서 개발 완료 명령이 떨어진 상황. 자칫하면 빤스런 쳐야 되는 상황에 몰린 이베 키쿠오에게 뜻밖의 물건이 돌파구를 마련해줍니다. 이베 키쿠오가 머리를 식힐 겸 공원에 앉아 있었는데 아이들이 갖고 놀던 탱탱볼이 눈에 들어왔어요. 이때 탱탱볼 중심부에 시계가 떠있는 효과를 만들어보면 어떨까? 즉 몇 개의 고무 접점 위에 무브먼트가 떠있는 구조를 만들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스쳐가요. 그리고 즉시 만들어본 시제품은 개미지옥 회전문에서 단번에 탈출할 수 있게 해줘요. 이제 디자인만 예쁘게 다듬으면 됐는데 내부가 복잡했던 탓에 디자인을 위한 구조 변경을 할 여력이 없었고 처음 만든 구조 그대로 출시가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세상에 나온 게 역사적인 지샥의 초호기 DW5000C였어요. 세상 그 어디에도 없던 신개념 튼튼 차돌박이 시계가 출시됐는데 시장의 반응도 뜨거웠겠죠? 는 페이크였고 놀라울 정도로 아무런 반응이 없었다. 이걸 스마트폰에 대입해보면 이해가 쉬운데요. 얇게 더 얇게를 추구하고 있는 스마트폰 시장에서 부서지지 않는 rugged phone을 내놓는다고 한들 그게 얼마나 인기가 있겠냐 이 말이죠. 시대의 흐름을 역행한 디자인은 철저하게 외면받았고 cannibalization, 즉 자기 잠식도 지샥에게는 악재였어요. 당시 카시오는 지샥을 시장에 내놓으면서 지샥보단 덜 튼튼하지만 충분히 튼튼하고 가격은 10분의 1밖에 안 되는 시계 역시 출시했거든요. 이렇다 보니까 지샥은 카시오가 찍어내던 수많은 괴상한 디지털 시계 중 하나로 취급받고 말아요. 자, 그런데 뜻하지 않은 곳에서 입질이 오기 시작합니다. 그곳은 바로 미국. 당시 미국에서는 아이스하키 스틱으로 지샥을 후려버리는 광고를 내보내요. 하지만 튼튼한 걸 강조하기 위한 이 장면이 허위 광고 논란에 휩싸이게 된 거예요. 아무리 튼튼해도 시계가 저걸 견디는 게 말이 되느냐, 뭐 당연한 물음표였고 소송 좋아하는 미국에서 이 좋은 먹잇감을 놓칠 리가 없었겠죠. 결국 당시 엄청난 인기 방송이었던 미국판 호기심 천국 같은 프로에서 이걸 검증해보기로 해요. 잘못하면 지샥뿐 아니라 카시오 전체가 휘청거리는 초대형 게이트로 번질 수 있는 상황에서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지샥의 낭낭한 KO승으로 끝났어요. 광고와 똑같이 재현했을 뿐 아니라 대형 화물 트럭으로 밟고 지나가는 실험을 추가로 했는데도 지샥은 멀쩡했던 거예요. 결과적으로 이 소동은 엄청난 홍보 효과를 내면서 불티나게 팔리기 시작했어요. 군인, 경찰, 소방관 같은 극한 직업들은 물론이고 바닥에 자빠링하는 게 일인 스케이트 보더들이나 거친 파도에서도 방수가 되는 시계를 찾던 서퍼들에게 지샥은 대체 불가능한 절대 시계로 자리매김합니다. 지샥 판매량의 대부분을 미국이 담당하면서 웃지 못할 해프닝도 일어나요. 해외 자파를 수입 판매하는 일본 상점들에서 미국 지샥을 역수입해서 판매하는 기현상이 나타나기 시작한 거예요. 일본 판매량은 여전히 바닥을 기고 있었지만 지샥의 인지도는 서서히 높아지고 있었거든요. 이게 얼마나 고마웠던지 카시오 시계 총괄 이사인 마스다 유이치는 지샥은 미국에서 태어난 시계라고 말할 정도였어요. 자, 그런데 90년대 어떤 패션의 확산과 함께 지샥의 인기 역시 전 지구적으로 확산되기 시작하는데요. 그 주인공은 바로 미국발 스트리트 패션. 익스트림 스포츠 붐이 일어나고 흑인 음악이 메인스트림에 합류하면서 이들이 입고 신는 패션 역시도 인기를 끌거든요. 어떤 정의를 내리기 무색할 정도로 지 꼴리는 대로 입고 다니는 게 스트리트 패션이었는데 이 패션의 찰떡이었던 게 바로 지샥이었던 거죠. 물론 성공한 래퍼들은 롤렉스 금통에 금리빨로 깔맞춤하고 다녔지만 나도 언젠가는 롤렉스 찰나를 기다리며 지샥으로 코디 한번 해보자. 그러니까 이 시절 지샥은 튼튼하다, 방수 잘 된다 이런 기능보다 패션 아이템으로 소비되기 시작했어요. 이 시기에 나온 액션 영화 주인공들도 하나같이 지샥을 차고 나오면서 홍보 효과를 극대화시켜줬죠. 여기다가 커다랗고 투박한 디자인을 탈피한 여성용 베이비지까지 합세하면서 여성 팬층도 단단히 붙잡았는데요. 뭐 하여튼 90년대는 온 지구의 기운이 지샥에게 몰빵된 시기라고 할 수 있었어요. 판매량을 보면 이게 과장이 아니란 걸 알 수 있는데 1990년까지 1년에 50만 대 남짓을 팔던 지샥이 97년에는 600만 대, 7년 만에 1200%를 성장해 버리거든요. 하지만 지샥의 영광은 딱 여기까지였어요. 600만 대를 정점으로 판매량이 급격하게 꺾이기 시작하던 지샥은 2000년대 들어서는 3분의 1 토막, 200만 대 수준으로 떨어지는 위기를 맞아요. 아무리 살 사람 다 샀다고는 하지만 충격적인 몰락인 건 확실하죠. 근데 이게 좀 당연했던 게 하나의 패션 아이템이 10년 이상 유행하는 것 자체가 어려운 일이거든요. 이효리의 본더치 모자도 KCM의 민소매 조끼도 현빈의 자기컷도 흑역사로 남은 지금 지샥 역시도 거대한 패션의 흐름을 거스를 수는 없었고 잼민이 전용 시계쯤으로 치부되기 시작해요. 게다가 핸드폰이 본격적으로 보급되면서 시계의 존재 자체가 부정되기도 했고요. 그런데 더 큰 일이었던 건 재고가 넘쳐난다는 거였어요. 이미 공장에는 1년에 600만 대를 생산할 수 있는 라인이 구축돼 있었는데 너무나 급격하게 판매량이 줄어드는 바람에 팔지 못하는 지샥이 산더미처럼 쌓여만 갔어요. 자, 보통 이럴 때 회사가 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엄청난 할인을 붙여서 대량 재고 떨이를 해버리는 거예요. 소비자 가격이 폭락하고 브랜드 이미지도 떡락하겠지만 금전적인 손해를 최소화하는 방법이죠. 그런데 카시오는 좀 달랐습니다. 놀랍게도 창고에 쌓여있던 지샥을 전부 폐기 처분해버린 거예요. 피해를 감수하고서라도 지샥이라는 브랜드를 지키겠다는 강력한 의지였죠. 그런데 카시오가 이런 행동을 할 수 있었던 이면에는 디지털 카메라 붐도 한몫을 했어요.
무슨 말이냐? 90년대 디지털 카메라라는 새로운 카테고리가 열리면서 전통의 강호 니콘, 캐논이 맛이 가고 새로운 challenger들이 등장했거든요. 카시오는 세계 최초로 액정 달린 디카를 만들면서 이 시장 선두주자로 치고 나가게 돼요. 얇고 슬림한 카메라 잘 만들기로 명성이 자자해지면서 돈을 쓸어담는 중이었는데 디카만큼은 아니었지만 핸드폰 시장에서도 나름 선방을 해주면서 매년 매출 신기록을 세우고 있었어요. 배가 따뜻했던 시절이라 지샥에서의 손해를 감수하는 결정을 내릴 수 있었던 거죠. 하지만 카시오의 배 따뜻한 시절 역시도 얼마 가지 못합니다. 아이폰이 등장했던 거예요. 손목시계, 디지털 카메라, 전자사전, 휴대폰, 계산기. 자, 이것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스마트폰이 등장하면서 생태계가 작살난 물건들이라는 점과 공교롭게도 모두 카시오의 주력 사업이었다는 점이에요. 카시오 계산기 주식회사. 자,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카시오의 출발은 계산기를 만드는 회사였어요. 그러다가 쿼츠 시계가 유행하니까 곧바로 쿼츠 시장에 뛰어들고 80년대는 전자사전, 90년대에는 디카와 핸드폰 사업에 발빠르게 올라타면서 시대의 흐름을 잘 파악하고 자신들의 강점을 극대화시키는 회사가 카시오였거든요. 그런데 아이폰이라는 물건이 갑자기 등장하면서 대처할 시간도 없이 주력 사업 대부분이 휘청거리게 돼요. 흐름에 빠르게 올라타는 회사답게 스마트폰 시장 역시도 진출했지만 넘사 아이폰 벽을 결국 넘지 못하고 2013년에 철수, 회사 창립 이후 가장 큰 위기를 맞게 되는데 카시오는 회사를 살릴 비책으로 전가의 보도 지샥을 다시 뽑아들어요. 그리고 재빨리 브랜드 재정비에 들어갑니다. 첫 번째 전략으로 지샥에게 헤리티지 심기 작전에 돌입해요. 이 시계판이라는 게 근본이 엄청 중요한 바닥이거든요. 브랜드가 언제 만들어지고 어떻게 발전해 왔는지, 즉 헤리티지를 엄청나게 따진단 말이죠. 그래서 카시오는 지난 2008년부터 주요 도시들에서 Shock the World라는 파티를 개최하고 있어요. 셀럽을 초대해서 화제성을 만들어내고 인싸들과 같이 즐기는 뭐 그런 행사인데, 이 행사에서 가장 주목해야 할 부분은 지샥의 탄생 스토리를 알려주는 시간을 가진다는 거예요. 지샥의 아버지 이베 키쿠오가 직접 마이크를 잡고 손목시계 떨어뜨려서 부숴먹은 이야기부터 고무 감아서 개발한 이야기며 이런 썰을 쭉 풀면서 지샥 오너들에게 자부심을 심어주는 거죠. 여기에 발맞춰서 초고가 전략도 취했어요. 현재 지샥의 플래그십 라인업이라고 할 수 있는 MRG는 티타늄을 사용해서 더 단단하고 더 가볍게 만드는 건 물론이고 터프 솔라, 멀티밴드 6 같은 기술들을 다 때려박아서 명실상부 지샥의 얼굴이라고 할 수 있는데 가격이 좀 충격적이에요. 현재 한국 공홈에서 검색 가능한 가장 비싼 지샥은 800만원. 지샥이 과연 롤렉스급 가격을 받아도 되는 가치가 있는가에 대해서는 논란이 있겠지만 지샥이라는 브랜드를 다시 한번 눈 비비고 보게 되는 효과는 분명히 생기죠. 헤리티지를 완성시키는 마지막 터치는 역시나 가격이다. 또 지샥은 선 없는 콜라보를 하기로도 유명해요. 꼼데가르송이나 몽클레어 같은 럭셔리 의류 브랜드나 트랜스포머, 베어브릭, 버드와이저, 뉴에라, 카카오, NC다이노스, 이소룡, 심지어는 영국 해군이랑도 콜라보를 했어요. 안 되는 것 빼곤 다 한다라는 전략이죠. 소개한 것 외에도 전부 헤아리기 힘들 정도로 엄청난 콜라보를 진행하고 있는데 지샥이라는 브랜드에 쏟는 노력이 그만큼 엄청나다라는 뜻이겠죠. 덕분에 지샥 브랜드는 2018년 현재 카시오 전체 매출의 30%를 벌어들이는 간판 제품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지샥 부흥운동이 성공적이었다고 할 수 있겠죠. 자, 마지막으로 카시오 시계 부문 대표 이토 시게노리가 방한 인터뷰에서 했던 말을 마지막으로 지샥 편을 마치도록 할게요. 시계는 손목 위에서 스스로를 표현하는 도구다. 스마트폰이 대체할 수 없는 영역이다. 자, 재밌게 시청하셨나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그럼 안녕.